정말 무명이어도 괜찮습니까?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옆에 있는 분들과 인사할까요? 오늘 또 이렇게 인사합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기쁨입니다. 라고 인사하겠습니다. 세 분 이상 인사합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기쁨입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기쁨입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기쁨입니다. 아멘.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기쁨이기 때문에요, 서로가 서로를 만나고 눈을 마주칠 때마다 우리 마음 가운데 어떤 것이 생겨날까요? 기쁨이 생겨납니다. 옆에 있는 분들 얼굴 보시면서 늘 기뻐하고 그 기쁨을 나누며 감사할 수 있는 우리 성서중앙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말 무명이어도 괜찮습니까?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이제 사사기 계속해서 살펴보는 가운데 대망의 마지막 사사를 만나게 됩니다. 마지막 사사는 사사기에 기록된 마지막 사사는 삼손이라는 사사입니다. 그런데요, 삼손이라는 사사, 마지막 사사가 등장하는 이 사건이요, 다른 사사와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등장합니다. 왜냐하면 사사가 먼저 등장하는 것이 아니라 사사의 부모가 먼저 등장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로 삼손의 아버지 이름이 마노아입니다. 그리고 알려지지 않는 이름, 어머니라고만 나오는 부모, 엄마가 나옵니다. 성경에서요, 이렇게 유명, 이름이 나오는 것과 무명, 이름이 안 나오는 것, 이것은요 굉장히 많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구약에도 그렇고요, 신약에도 그렇습니다. 삼손의 아버지의 이름은 이름이 기록되어 있어서 성경에 유명, 이름이 있는 자이지만 어머니는 그저 어머니라는 호칭만 있을 뿐 이름이 드러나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것이 도대체 어떤 의미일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1절 말씀 보니까요, 사사기에 마치 후렴구처럼 반복되어지는 구절이 또 등장합니다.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더라. 그리고 그 결과가 또다시 반복되어지는데 40년 동안 블레셋 사람의 손에 넘겨졌다. 사사기 마지막까지 이것이 반복되어진다는 것을 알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여기서 다시 그리고 또라고 하는 이 표현은 그저 반복이 아니라 더 깊어지고 더 넓어지는 것을 의미한다라고 예전에 한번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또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고 그 결과로 40년이라고 하는 시간 동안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넘겨졌다라고 이렇게 기록합니다. 사사기에 이방 민족들에게 넘겨진 기간 중에 가장 긴 시간이 오늘 나오는 이 40년입니다. 그리고 이 40년이라고 하는 시간 가운데 절반이 되어지는 20년 동안 삼손이 사사로 있었습니다. 그러니까요, 이 40년이라고 하는 기간 동안 20년이라는 시간을 삼손이 사사로 보냈지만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승리할 수 없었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본 말씀이 기록합니다. 그러니까요, 다른 사사와 달리 삼손이 하나님께서 태어나기 전부터 선택된 사사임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다른 사사와는 비교할 수도 없을 만큼 엄청난 달란트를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40년 이 긴 압제의 시간을 마무리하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에서 삼손이 얼마나 삼손 사사의 역할을 잘 감당하지 못했는지를 보여주는 모습이기도 합니다. 참고로요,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이것이 완전히 벗어난 때가 언제인지 아십니까? 사무엘하 8장입니다. 누구 때일까요? 다윗의 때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 말씀을 유심히 읽어보면 하나님께서 삼손을 블레셋의 손에서 구원하기 시작하리라 라고만 되어 있지 끝맺음하리라 라고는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 끝맺음을요, 다윗이 하게 되어집니다. 그렇게 블레셋의 계속되는 압제 속에서 하나님은 한 가정, 한 사사가 아니라 한 가정을 선택하십니다. 그래서요, 큰 멀리 있던 앵글이 한 가정으로 앵글이 좁혀집니다. 그래서 마노아의 가정으로 가는데요, 2절에 보니까 소라 땅 단지파 사람입니다. 그 중에 마노아와 그 아내가 있는데 상황이 있지요. 임신하지 못하여서 출산하지 못하는 상황 가운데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 가정을 선택하십니다. 여기서 잠깐 짚고 넘어갈 될 부분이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서요, 여성들의 불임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의미일까를 짚고 넘어갈 필요가 있는데요. 원시복음이라고 알려진 말씀이 있습니다. 창세기 3장 15절 말씀입니다. 거기에 보면 하나님께서 타락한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최초로 예수님을 보내주겠다라고 하는 메시지가 창세기 3장 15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데, 거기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뱀의 후손을 짓밟기 위해서 여자의 후손을 통해서 그 일을 감당하겠다라고 창세기 3장 15절 말씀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선의 후손, 이게 갈라디아서 4장에 가면 예수님께서 여자의 후손으로 오셨다라는 말씀과 연결되어지거든요. 그래서 히브리인들 중에 여인들은 여자의 후손으로 이 땅 가운데 메시아가 온다라고 했으니 내가 거기에 동참, 출산하는 것은 동참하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여겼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출산하지 못한다는 것은요, 단순히 나에게 아기가 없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에 참여할 수 없는 존재다 라고 이렇게 여겨졌기 때문에 불임이라고 하는 것은 그때 당시에 굉장히 마음이 무겁고 또 안타까운, 또 하나님의 역사와의 단절이 내 삶이 아닌가라고 하는 심각한 존재의 문제로 여겨진 시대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요, 그 영적인 부끄러움과 실망감에 젖어 있을 마노아의 가정 가운데 찾아가셔서 아내를 만나주시고 너에게 새 생명이라는 은혜를 주겠다라고 약속해 주십니다. 이것은요, 마노아의 아내에게 있어서 단순히 아들 하나를 얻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이 하나님의 역사 안으로 포함되어져 있다라고 하는 약속을 받는 사건이기에 이 사건은 마노아의 아내에 있어서 굉장히 굉장히 충격적일 만큼 은혜로운 사건이었습니다. 이 장면을 기록한 3절을 보면요, 여호와의 사자가 마노아의 아내를 찾아옵니다. 그래서 네가 지금 출산하지 못하지만 이제 임신하여서 아들을 낳을 것이라 라고 약속을 하고, 4절 말씀 보니까 약속과 더불어 명령을 주는데요. 두 개의 명령이 있고 그 명령에 대한 한 가지 이유를 기록합니다. 두 가지 명령이 뭐냐면, 첫 번째 명령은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라. 누가요? 엄마인 이 엄마가. 그래서 두 번째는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라. 그리고 그 이유가 뭐냐면 네가 아들을 낳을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하면서 그 아들을 네가 갖게 될 텐데 이 명령을 지키고 이런 이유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자는 5절에서 태어날 아이와 관련해서도 한 가지 명령 그리고 두 가지 이유를 가르쳐 주는데, 그 명령은요, 아이의 머리에 삭도를 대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명령을 지켜야 될 이유가 뭐냐면, 첫째는 태에서부터 나음으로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되기 때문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요. 두 번째 이유는 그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할 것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태어나자마자 머리에 삭도를 대지 말라라고 이렇게 이야기해 줍니다. 나실인 규정 다 아시지요? 특별한 이유로 인해서 하나님께 자기의 삶의 특정한 구간을 들여서 그 구간 동안에는 이 세 가지, 엄마에게 준 것, 또 삭도를 대지 말라, 태어날 아기에게 준 이 세 가지를 지켜 나가면서 서원을 갚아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민수기 6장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7절에 보니까 삼손은 그 기간이 죽을 때까지입니다. 그래서 태에서부터 죽을 때까지 하나님께 온전히 자기의 삶 전체를 드리기로 작정해야 되는 사람이 바로 나실인이었고 삼손이었습니다. 이 사건이 일어난 이후에 이 아내가 남편에게 곧장 달려갑니다. 그래서 자신에게 있었던 일을 이야기합니다. 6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사람이 내게 오셨는데 하나님의 사자같이 보이는 존재가 왔다. 너무 두려웠다. 어디서부터인지 알지 못하고 이름도 알지 못한다 라고 하면서 그 하나님의 사자가 자신에게 들려준 모든 것들을 다 이야기해 줍니다. 그리고 7절 말씀에 하나님의 사자가 한 말 하나하나 다 전합니다. 그랬더니요, 그 남편의 반응이 그 다음 구절에 나오는데요. 이 어머니에게 이 사건은요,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굉장히 큰 사건이었습니다. 근데 이 사건을 맞이하게 되는 이 여인, 이 어머니의 입장을 가만히 생각해 보면 지금 사사시대는 영적으로 점점 어두워져 가고 있는 시대인데요. 이 엄마가 하나님의 사자 같은 사람이 들어왔을 때 두려움을 느꼈고 자기와 전혀 다른 존재인 그 분에게 두려움을 느꼈고 그에게 말하는 것들을 다 순종하였다. 이 모습을 보면서 아, 어두운 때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만한 사람은 언제든지 하나님은 남겨놓으셨고 그것을 아멘할 수 있는 분을 하나님께서 찾으신다는 것을 알게 되어집니다. 때가 마지막이 되어지면 사람들은 점점 더 세속화되어지고 하나님을 멀리하게 될 겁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하나님께 향하여 있는 자들과 늘 시선을 맞추시고 하나님의 그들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을 담고 있는 자들의 마음을 늘 살피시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을 이 어머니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되어집니다. 그래서요, 성경에 이 어머니가 무명으로 나와지면요, 하나님 입장에서는 이 여인은 무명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직접 찾아가셔서 만나주시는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가장 유명한 사람이라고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 입장에서 볼 수 있습니다. 우리들의 삶도 마찬가지죠. 세상에서 우리들의 이름이 얼마나 많이 알려졌는가, 얼마나 많이 유명한가, 많은 사람들에게 얼마나 큰 영향을 끼치며 살아가느냐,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요, 나의 마음과 나의 시선이 하나님께서 바라봐 주시고 하나님께 연결되어져 있는 하나님의 입장에서 유명한 사람이냐, 아니면 하나님 입장에서 무명한 사람이냐가 더 중요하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또한 깨닫습니다. 그래서요, 우리들의 일상이요, 내 마음이 어떠한 일을 하고 또 어떠한 것들을 생각하며 어떠한 일들을 내 삶 가운데서 행해나가며 살아가는지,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요, 오늘 내 삶이 하나님께 연결되어 있고 오늘 내 삶의 방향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맞춰져 있다면 우리가 어떤 일을 하든지 그것은요, 의미 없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억하시는 이름이 하나님께서 기억하시는 일이 되어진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어집니다. 오늘 그 이후에 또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8절부터 보면요, 아내의 말을 남편이 들었습니다. 여러분들이 남편이라면 어떻게 행동했을까요? 와, 그래, 너무 기쁜 일이다 라고 하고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셨어? 라고 하고 뭐 이렇게 이제 연결되잖아요. 근데 마노아는 어떻게 행동했을까? 8절에 보니까요, 아내의 말을 들었습니다. 근데 마노아가 갑자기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기도한다는 건 좋은 거잖아요. 근데 기도 내용을 보면요, 주께서 보내셨던 그 하나님의 사람을 우리에게 다시 보내주십시오. 그래서 우리가 그 낳은 아이에게 어떻게 행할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시오 라고 8절에 기록합니다. 이게 마노아가 하나님께 드린 기도입니다. 그 본인 성경책이면요, 동글라미를 한번 쳐보세요. 우리, 우리, 우리가 세 번이나 나옵니다. 8절 말씀에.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우리, 우리, 우리 라고 세 번에 나오는데 성경에서요, 한 구절이든 한 장이든 어떤 단어를 반복한다는 것은 강조한다는 의미인데요, 중요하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마노아가 왜 이렇게 기도했을까요? 마노아가 왜 이렇게 기도했을까요? 이 기도문 가운데 마노아의 숨겨진 마음, 이렇게 기도하는 마노아의 마음의 동기가 뭘까요? 잘 생각해 보세요. 아내가 하나님의 사자를 만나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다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를 이미 남편인 마노아에게 다 했습니다. 그러면 지금 마노아가 기도하고 있는 이 모든 제목들을 마노아가 알고 있어요? 모르고 있어요? 알고 있습니다. 낳을 아이를 어떻게 행할지 이미 아내를 통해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다 들었습니다. 우리에게 어떻게 가르쳐야 되는지를 가르쳐 주십시오. 그것도 이미 다 들었습니다. 근데 마노아가 무릎 꿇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우리, 우리, 우리라고 하면서 하나님과 아내 그 사이에 나도 포함되어져야 됩니다 라고 하는 기도를 지금 하나님께 드리고 있습니다. 재미있는 게요, 마노아의 이름의 뜻이 안식입니다. 근데 지금 이렇게 기도드리는 마노아의 마음 가운데는 안식이 없죠. 왜 안식이 없을까요? 하나님과 자기 와이프가 무슨 일을 벌이는 것 같은데 왜 나는 소외하고 계시지? 라고 하는 마음의 불편함 때문입니다. 아니, 가장인 나를 찾아오지 아니하고 왜 아내를 찾아갔지? 하나님, 이거 잘못된 거 아닙니까? 내가 지금 기도할 테니까 우리에게 찾아오십시오. 나를 소외시키지 마십시오. 라고 하고 지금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마노아는요, 하나님과 아내 속에서 일어난 일들에 자신이 빠져 있다라고 소외감을 느끼고 그 소외감을 해소하기 위해서 또다시 하나님께 엎드려서 아내에게 이미 다 말해 주셨던 그 모든 것들을 우리 하나님 나에게도 다시 얘기해 주셔서 나도 간접적으로가 아니라 직접적으로 하나님의 그 일에 참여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해 주십시오 라고 하는 기도입니다. 이 기도가 무엇이 잘못됐을까요? 하나님은 이미 아내를 선택하시면서 아내에게 어떻게 행할지 일을 다 가르쳐 주시면서 남편의 역할까지도 다 이미 소명하여 주셨고 사명으로 부여하여 주셨지만 그것을 부정하는 겁니다. 나와 하나님과의 직통으로 연결되어 내가 뭔가를 하지, 아내가 들었기 때문에 이것은 하나님 무효이고 우리라고 하는 공동체, 즉 나를 포함한 공동체 안에서 직접적으로 하나님 이 일을 행해 나가 주십시오 라고 지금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는 겁니다.
보세요. 그런데 마노아가 하나님께 부르짖었잖아요. 근데 9절 말씀 보니까요, 하나님이 응답해 주십니다. 근데요, 하나님이 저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하나님이 굉장히 짓궂습니다. 마노아의 기도에 응답해 주셨는데 9절 말씀 보면 하나님이 마노아의 목소리를 들으시니라 라고 하면서 어떻게 해요? 또다시 찾아오시는데 아내가 혼자 밭에 있을 때 아내를 또다시 찾아갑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굉장히 짓궂죠. 기도를 들어주시긴 들어주셨는데 남편을 찾아간 것이 아니라 아내를 또다시 찾아갑니다. 그랬더니 아내가 어떻게 해요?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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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했는데 들어주셨어. 나한테 또 오셨어. 라고 하고 남편을 급히 달려가지고 남편을 데리고 옵니다. 10절 말씀 보니까요, 재밌죠? 그러므로 남편에게 이렇게 얘기하는데, 보소서 전일에 내게 오셨고 그 사람이 내게 나타나셨나이다 하고 11절 말씀 보니까 마노아가 일어나 아내를 따라가서 라고 기록합니다. 재밌죠? 마노아가 아내를 따라가서 하나님을 만납니다. 하나님은요, 철저히 그 아내를 통해서 역사하고 계시고 남편은 아내의 주도권 아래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그 통로로 마노아를 지금 만나고 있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분명히 보여줍니다. 이것이요, 아내이건 남편이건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요, 하나님의 메시지가 한 사람에게 증거되어졌다면 그 사람에 속해 있는 공동체는 내가 직접 듣지 않았다 할지라도 하나의 사명을 가지고 한 길을 걸어가야 된다는 것을 이 가정 안에서 남편과 아내라고 하는 이 관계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도요, 마노아는 아내를 따라가서 마치 하나님의 사자에게 따져 묻듯이 계속해서 질문합니다. 11절 하반절 말씀을 보니까요, 당신이 내 아내에게 말씀하신 그 사람입니까? 하고 물어봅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그렇다라고 대답하자 12절 말씀에 이제 당신의 말씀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아내가 출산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이 아이를 어떻게 기르며 우리가 그에게 어떻게 행하리까? 여기서 또 우리라고 하는 단어를 쓰죠. 마노아가 몰라서 물어본 거예요? 아닙니다. 자기의 이름이 자기의 권위가 세워지기 위해서 지금 이런 기도를, 이런 행동을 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마노아도 아내가 들었던 그 명령을 직접 들음으로 말미암아 자신도 하나님의 일에 직접적으로 최일선에서 부름받은 자의 명예를 가지고 일하기를 원했던 마노아의 모습이 오늘 본문 말씀에 그대로 마노아의 기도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런데요, 13절 말씀에 여호와의 사자의 말을 들어보면 내가 여인에게 말한 그것을 그가 삼가서 포도나무 소산을 먹지 말며 어떠한 부정약도 먹지 말고 내가 그에게 명령한 것은 다 지킬 것이니라. 뭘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아내에게 이미 다 얘기해놨으니까 아내에게 듣고 그 역할을 잘 할 수 있도록 도와주어라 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마노아는요, 이미 아내에게 그것을 다 듣고 나서 자기의 역할이 무엇인지 알았을 겁니다. 왜요? 남편이잖아요. 아내가에게 이런 기도 응답이 됐다면 아내가 그 기도 응답을 잘 이루어 나갈 수 있도록 그 세 가지 명령과 또 기르는 방법들을 잘 도와줄 수 있도록 남편의 역할을 충실하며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것인데 마노아는 거기에 만족하지 못했던 겁니다. 내 이름이 있어야 되고 내 명예가 있어야 하고 나도 직접적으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고 있다라고 하는 그 이름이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했던 겁니다. 그런데요, 마노아는 그것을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히려 자기가 소외됐다라고 오해하며 지금 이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보십시오. 오늘 본문 말씀에요, 이름이 나오는 사람은 마노아 한 사람밖에 없습니다. 읽어보아도요, 그 뒤편에도 이 여호와의 사자가 기묘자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나오지만 그것은 이름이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사자도 이름이 나오지 않습니다. 근데 유독 마노아만 유명, 이름이 있는 자로 나옵니다. 무엇을 말하는지 아시겠지요? 하나님의 영광이나 하나님의 이름을 위한 인생이 아니라 자신의 이름을 드러내는 인생의 대명사로서 지금 마노아를 설정해 놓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어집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마노아의 아내는요, 아내라는 호칭은 있지만 이름은 없는 무명자입니다. 이 무명이 의미하는 게 뭘까요? 이 마노아의 아내는 동일하게 부부로 살고 있었지만 마노아는 전혀 다른 가치관을 가지고 있었는데 자신의 이름이 아니라 자신의 삶 가운데 일어날 하나님의 이름, 자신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이름으로 일어날 하나님의 일하심에 자기의 삶의 모든 초점이 맞추어져 있는 믿음의 사람을 대변하는 모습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나라의 속담에 이런 거 있죠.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사람을 죽어서 뭘 남겨요? 이름을 남긴다라는 말이 있죠. 그런데요, 하나님의 법칙 안에서는 전혀 다릅니다. 하나님의 법칙 안에서 성도의 죽음은요, 이름을 남기는 것이 아니라 성도의 죽음을 통해 자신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이름을 남기는 자만이 진정으로 무명한 자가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유명한 자라고 말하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내가 제일 일선에 서 있지 않다고, 그리고 남들보다 내가 더 드러나지 않는다고, 내 이름이 무명해졌다고, 유명하지 않다고 마노아처럼 속상해했던 우리들의 모습이 혹여나 있었다면 오늘 마노아를 통해서 이렇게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것조차도 하나님 보시기에 어리석음으로 보여진다는 것을 늘 기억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노아의 아내 이야기를 들으며 내 자신 마음 가운데 아, 나도 이런 삶을 살아가야 되겠다. 내 삶을 통해 나의 이름은 무명 없어진다 할지라도 내 삶을 통해 하나님의 이름이 높여질 수 있다면 하나님 내 이름도요, 내 삶도요, 내 자존심도요, 내 그 어떤 것도요 드러나지 않고 없어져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나 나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이름이 드러날 수 있다면, 내 어떤 것들을 통해 하나님의 위대하심이 드러날 수 있다면 하나님 그것으로 나는 만족합니다 라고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구약 성경에 나온 하나님의 법칙은요, 신약 시대에 와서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가운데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사도 바울이요, 성경 속에서 이것을 발견하고 고린도전서 1장 27절에서 29절 말씀에 이렇게 우리들에게 권면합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혹여나 내가 일하는 모든 곳에서, 내가 행하는 모든 곳에서 내 이름이 드러난다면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하나님, 이 순간 내 이름은 지워주시고 나를 통한 하나님의 위대하신 이름만이 기록되어지는 내 인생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그렇게 순종하고 낮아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서요, 마노아의 아내는 순종하기로 작정하여서 자기의 이름을 지웠고, 마노아는 자기 이름을 쓰기 위해서 하나님의 사자를 오라 가라 하는 교만의 기도를 드렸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늘 기억하며, 오늘 우리들에게도 동일한 선택의 자리가 매일매일 주어진다. 그 선택의 자리에서 내 이름을 지우는 순종의 삶을 살아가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거냐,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낼 거냐, 아니면 내 이름을 쓰기 위해서 하나님을 수단 삼아서 내 영광, 내 자랑을 차지하는 인생을 살아갈 거냐, 그 선택의 기로에서 우리도 무명이기를 작정하고 하나님의 이름만이 내 삶 가운데 드러나기로 결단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